구독하는 게 제일 좋아. 구독할 사람 모여라. 좋아요도 꽃반youtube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꽃반이에요. 오늘은 제가 음, 폰이 깨졌다고 말씀했잖아요. 근데 아직도 그게 저희 아빠를 하고 또 다른 핸드폰을 줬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만두기보다 못하는 거죠. 네. 근데 이 핸드폰이 깨진 정도가 솔직히 조금 많이 깨졌거든요. 제가 책상에 핸드폰을 두고 책을 치우 바로 옆에 핸드폰이 있는 줄 모르고 핸드폰을 깨뜨렸어요. 그래서 이 기종의 핸드폰을 저희 아빠가 두 개를 갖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하나를, 이 하나가 원래 거였고 아빠가 쓰지 않는 거. 그리고 이제 음, 이 핸드폰이 아빠 방에 있었으니 이것도 제가 찍는 것도 몰래 찍은 거기 때문에 가끔씩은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밥 먹다들 특히 채연 언니랑 음, 불소 많이 할 테니까 걱정 말고 있어.